우리는 신앙생활에서 금해야 할 것들이 네 가지라고 그랬지요. 첫째, 세상의 쾌락을 쫓지 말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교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피차 비방이나 판단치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자기를 사랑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금할 것이죠. 오늘은 신앙생활에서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지켜야 할 것들. 오늘 네 가지로 말씀을 주고 있는데, 첫째는 바른 재물관을 지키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른 재물관을 지키자. 잠언서 십사 장 이십사 절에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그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어느 해 농사를 지어서 많은 소출을 얻었습니다. 그 갖고 있는 그 창고가 너무 비좁기 때문에 창고를 더 늘리고, 그리고 거기다가 가득 채워놓고, 어, 이 사람은 아, 이제는 먹고 마시고 놀자 하면서, 어, 정말, 어, 뭐 다 얻은 듯한 그러한 만족감을 가졌을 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아, 오늘 내 영혼을 거두어 간다면은 네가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는 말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재물을 벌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재물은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그 재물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겠는데요. 첫째는 재물을 축재하지 말자. 축재. 그냥 쌓아놓고 내 것이라고 하는 것으로 쌓아놓고 그것을 내 힘으로 삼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아, 지금 아, 뭐 얼마 지났습니다마는 어, 땅콩 회항 사건이라는 것이 있죠. 참 그분은 어, 자기가 번 것은 아닙니다마는 그 아버지의 재물이죠. 근데 자기한테도 소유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부사장이라는 직함도 갖고 있고.
그래서 그 회사의 소유의 비행기를 타고 조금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이미 떠난 그 비행기를 회항시키는, 그리고 거기서 사람들을 질책하고 내리게 하는 이런 사건이 벌어져서 이것이 이슈가 되고 지금 재판에서 지금 그 장본인은 말할 수 없는 통곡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아, 이걸 갖다 왜 이렇게 어, 언론이 그, 이렇게 됐을까 하면서 뭐 원망도 하고 아, 그러면서 아마 울고 있을 것입니다. 이 절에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그랬습니다. 말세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오셔서 이제 재림하실 때까지를 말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사실상 어, 이 재물이라고 하는 건 많이 소유한다 하더라도 가져갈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재물을 어떻게 쓰느냐, 잘 써야 되는 거예요. 이 재물을 참 아름답게 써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 우리가 정당한 보수를 줘야 됩니다. 내가 어, 고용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혹은 또 어, 내가 어떤 물건을 살 때 뭐 정당한 값을 주고 사야, 사야 돼요. 그리고 내가 고용한 사람들에게 정당한 어, 임금을 지불해야 됩니다. 근데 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사 절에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되게 그, 어, 모든 그 사실 그 부의 축적은 인건비에 있습니다. 어, 개인이 농사를 지어서 자기의 품팔이로 그거 소득을 얻지만 그땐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큰 기업을 이룰 때 그 기업을 어, 이루고 지탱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인건비입니다. 사람이에요. 인력이에요. 인력. 인력이 많지 않으면은 어, 부를, 어, 우리가 그 부를 얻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중국이 어, 부의 그런 그 경제 대국이 돼간 것이 왜 그럴까요? 싼 노동력에서 된 겁니다. 싼 노동력에서. 그래서 그 싼 노동력을 보면은 참 노동자들은 가난해요. 그러나 그 사람들을 부리는 사람들은 부하다 이 말입니다. 부하다.
우리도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어, 어떻게 했습니까? 인건비로 다 부한, 부를, 기업의 부를 얻게 된 것이거든요. 그런데 어, 그 정당한 임금을 주지 않고 어, 좀 적게 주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는 그 삯을 주지 않고 떼어먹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사건들이 비일비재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그 원망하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겁니다. <coughs> 이 하나님은요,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신원하는 소리, 원망하는 소리를 두 가지를 듣습니다. 첫째는 순교자의 소리를 듣습니다. 순교자의 소리를. 예수 위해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하는 순교자들, 그들의 어, 피의 그런 신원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어, 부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어, 품삯을 주지 않고 그것을 떼어먹고 그들을 압제하는 이 신원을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소리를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대한 것을 어? 여기에 대한 것에 판단을 하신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판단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그들이 이렇게 아끼면, 인건비를 아끼면서 품삯을 주지 않고 이 생활하는 사람들 대개 보면요, 사치하게 살아요. 방종하며 삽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그 신문에 났죠. 어, 서울 시내에서 <clears throat> 미국 돈으로 십만 불이 넘는 고급 승용차를 어, 광란에 질주를 해서 뭐 <clears throat> 기물을 파손하고 자동차를 막 파손하고 그렇게 하다가 어, 그 사람이 그 양중의 신원을 보니까 어, 물티슈를 만드는 회사의 주인이에요. 엄청난 부자입니다, 그 사람도요. 그 왜 그런 사건을 저질렀을까 하고 그를 어, 보니까 약물 중독이다. 이거예요. 약물 중독. 그 이 사람은 많은 부를 축적하고 사치한 데 쓴 거예요. 비싼 차 타고. 향, 향락에 쓰고 방탕하는 데 썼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재물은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 재물을 어떻게 쓰느냐 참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이 세상에는 도덕이 있고 좀록이 있지만 하늘나라에 쌓아둔 보물은 상급이 되는, 썩지 않고 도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것은 오히려 하늘나라의 상급이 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재물을 가지고 우리, 우리가 생활하고 그리고 그 생활한 가운데서 재물로 우리는 주의 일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떤 주의 일을 할까요? 복음 전하고 구제하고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주의 일입니다. 선한 사업을 하는 거예요. 선한 사역을 하는 겁니다. 이는 첫째로 바른 재물관을 가져야 되겠다. 두 번째는 주님이 재림을 인내로 지키자. 칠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그랬어요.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어요. 그때 제자들과 거기에 보고 있는 사람들이요, 멍하니 보고만 있었습니다. 어, 어, 주님 이러고 있었겠지요. 그때 천사가 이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주님의 강림은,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그걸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걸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우리가 믿는 예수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헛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믿는 것이 헛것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다 헛것이다. 응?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어요. 근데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신다고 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을 믿을진데 또한 재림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금방 지금 예수 믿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갔다면은 뭐 인내해야 할 필요도 없겠지요. 응? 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릴 필요도 없겠지요. 예수 믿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갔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지켜야 될 믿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지켜야 될 것이 있다 이거예요. 그게 뭐냐? 내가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그 믿음을, 어, 믿음에 대해서 예를 잘 주시고 있는데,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그랬어요. 농부가요, 밭에 곡식을 뿌릴 때 그냥 뿌리나요? 그냥 곡식 술술 뿌리는 게 아닙니다. 곡식을요, 기나긴 겨울 동안에 가을에 추수해서 씨앗을 모아서 그것을 달아놓습니다. 근데 그 긴 겨울에 양식이 떨어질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 씨앗은 먹지 않습니다. 어, 굶기도 하고 뭐 다른 것으로 허기를 채우기도 하고 또 남의 것을 빌려 쓰기도 하면서 그것만큼은 건드리지 않아요. 왜? 그건 봄에 뿌릴 씨앗이기 때문에. 그리고 봄이 돼서 그걸 땅에다 심고 싹이 날 걸 기다리면서 어, 비를 기다리고 이른 비 기다리고 늦은 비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그리고 거기서 열매를 거두는 것이 농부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바로 이렇게 해야 돼요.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는 그 믿음, 그걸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다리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기다릴 것이냐, 어떻게 기다릴 것이냐. 팔 절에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멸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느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 인내할 때 성경의 욥이라고 하는 이, 이분에 대한 그 인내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참 우리 선지, 어, 선견들, 어, 그리고 우리보다 먼저 어, 믿음의 선배들의 그, 어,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돼요. 우리에게는 위대한 유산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교회를 핍박하고 또 가진 방법으로 어, 신앙을 어, 회유시키면서 변질되게 했지, 하, 하려고 예, 했지만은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은요, 절대로 굽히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그 일본 사람들의 우상 앞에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어요. 죽기까지 지켰습니다. 육이오라고 하는 엄청난 비극이 일었을 때요. 동료, 그 아들의 동료가 자기 아들을 죽였지만은 그 아들을 사랑으로 용서하고 오히려 자기의 아들로 삼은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들, 참 이런 분들의 그 믿음의 인내가 얼마나 큽니까? 얼마나 큽니까? 우리는요, 재림의 주님을 인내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러기 위해서는 어, 믿음의 자기 주장을 분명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자기 주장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십이 절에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흔히요, 하나님 앞에 맹세도 잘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내가 내 마음을 하나님 아시지요. 응? 뭐 기타 여러 가지로 맹세를 많이 하면 난 죽어도 주님만을 믿겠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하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옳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대로 지키라. 자, 옳은 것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가 옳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것을 내가 예하고 아니요 안 하는 거예요. 믿음은 yes입니다. 믿음이 아닌 것은 no입니다. 예하든지 아니요 하든지 간에 우리는 이렇게 어, 자기 주장을 분명히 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범사에 기도하여 믿음을 지키라는 것이에요. 범사에 기도하여 믿음을 지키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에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과 함께 가셨지요. 그리고 제자들을 한적한 곳에 있게 하고 올라가셔서 예수님 기도하시다가 내려와 봤어요. 그랬더니 그들은 그저 잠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때 어찌하여 자고 있느냐 하시면서 이 말씀을 했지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자, 우리가 이 땅에서 어려움을 겪는 것이 왜 어렵습니까? 음? 어려운 일을 겪는 것은 왜요? 유혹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고난당한다. 어려움을 겪는다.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자기 욕심에, 욕심 때문에 시험을 당한다고 그랬지요. 고난당한다고 그랬어요. 욕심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 해야 될 일이 뭐냐? 기도하라 그랬어요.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 다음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이 찬송이라는 말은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찬미라는 말이에요. 물론 곡을 붙여서 찬송도 하고, 어, 또한 곡이 붙어 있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찬미하는, 음? 하나님 찬송하는, 우리 할렐루야, 하나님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말입니다. 즐거운 일이냐, 기쁨이 일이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거예요. 고난당할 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라고 하는 것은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그랬어요. 이 합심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합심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움 중에 또 질병이 있죠. 질병. 병이, 병이 났느냐. 그러면요, 교회 장로를 청해서 기도를 하라고 그랬어요. 교회 장로. 교회 장로라고 하는 것은 목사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했습니다. 기름을 바르라. 근데 어떤 교파에서는 기름을 그 올리브유 같은 것을 뭐 이마에다 이렇게 바르면서 기도해요. 아마 여기 그 문자를 보고 한 말이겠지요. 그냥 나는 그렇게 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기름은 성령의 기름을 뜻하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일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자, 이 믿음의 기도라고 하는 거, 이 믿음의 기도는 뭡니까? 믿고 기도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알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뭐 이 기름을 바른다고 해서 기름을 바르면서 기도한다고 예, 그 낫느냐? 그, 그렇게 해야만 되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할 때 모든 병은 다 떠납니다. 성경에 어, 기도로 병 난 것을 봤을 때는 성령의 역사하심이지요. 성령의 역사하심이에요. 물론 기름을 발라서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어, 기도를 받는 사람이 뭔가, 그러나 그걸 의지하면 안 된다. 이거 성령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때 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때. 우리는 성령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러면 역사가 나타나는데요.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이 큼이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회개하며 기도할 때, 회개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합심하고 회개하고 간절히 성령을 사모하고 부르짖을 때 그때 성령이 역사함으로 말미암아서 병든 자가 낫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지만 그가 기도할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비가 왔습니다. 홍수가 났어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의술이나 약을 멀리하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이 약을 통해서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네 번째는요, 바른 길로 인도하여 바른 신앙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일입니다. 십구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그랬어요. 바른 길로 인도하여 바른 신앙을 지키자. 잠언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그랬어요. 미련한 자. 미련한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않는 자가 미련한 자예요.
그러면 그 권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고를 듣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이 말인 것입니다. 참 요즘에 그 한국에서 그 웃지 못할 또 사건이 하나 벌어진 게 있는데요. 그 엘에이 사는 홍아무개라고 하는 어떤 사람이 십이월 며칠 날 전쟁이 난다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올리고 또 한국에서 집회를 하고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났대요. 근데 그 후에 한국에 한 오십여 명 되는 사람이 감쪽같이 행방불명이 됐다 이거예요. 외국으로 출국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출국한 게 아니라 뭐 재산 정리하고 직장도 안 나가고 뭐, 어? 또 아니면 대출을 받고 그리고, 어? 부부가 헤어져서 한 사람 가장 안 가니까 자기가 애들만, 어머니가 애들만 남자만 가, 뭐 이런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자, 이건 뭐예요? 진리에서 벗어난 겁니다. 진리에서 벗어난 거예요. 우리가요, 이 진리에서 벗어남으로 말미암아서 일어나는 엄청난 사건들이 많이 있, 이게 이단들이 생긴 거예요. 이단들이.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가 바른 신앙을 갖고 또 바른 길을 가야 되겠지만은 또 옆 주변의 형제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잘못된 자를 도울 수 있어야 돼요. 도울 수 있어야 돼요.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바른 신앙과 바른 복음을 증거해서 그가 혹시 다른 길로 갈다 하더라도 그가 그에게 바른 복음을 증거해서 바른 길로 인도한다면은 하나님이 그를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의 죄도 허다한 죄가 있다 할지라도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무쪼록 그리스도인은 바른 재물과 또 주님의 재림하신 재림과 범사에 기도하여 믿음을 지키며 주변의 형제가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보살피며 바른 길로 인도하여 바른 신앙을 지키며 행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